나는 스물한 살 때 처음 타투를 했다. 그때 말년병장과 같이 휴가를 나갔는데 이 사람이 자기 타투하는 곳에 따라오지 않겠냐며 따라갔다가 타투의 세계에 푹 빠져버렸다. 그리고 그때부터 조금씩 타투를 몸에 새기며 지금은 타투 유튜브까지 운영하고 있다. 사람 인생 어떻게 될지 진짜 모른다. 그래서 여러분께 타투에 대해서 몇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다. 타투는 역사가 오래된 예술이다. 웬만한 예술보다 타투가 훨씬 어른이다. 기원전 팔천 년경에 동굴벽화에도 타투를 한 사람들이 있다. 이렇게 오랜 역사와 전통을 가졌는데도 불구하고 아직까지 타투에 대한 사회적인 인식은 좋지만은 않다. 이유가 뭘까? 대한민국을 한번 예로 들어보자. 대한민국에서 타투의 시작은 고려시대 때부터 시작된 것으로 추정된다. 예술의 목적이 아닌 형벌의 목적이다. 절도범들에게 주로 내려진 형벌이라는 추측이 있는데 이와 더불어 신체 발부 수지 부모의 뜻이 담긴 유교 사상에도 어긋나는 행위이기 때문에 더더욱이 거부 반응을 일으킨 것 같다. 또 검은 조직들한테서 많은 문신들이 발견되는데 이런 이유들 때문에 사회적인 반감을 가진 것 같다. 아니 근데 고작 이런 이유 때문이라고? 내 생각엔 이게 주된 이유인 것 같다. 현대 타투는 예술이기 전에 개성이다. 나를 표현하는 방법 중 하나이며 나라는 역사를 몸에 기록하는 행위다. 나에게 그 외의 목적은 따로 없다. 다른 누군가에게 그 외의 목적이 있을 수 있겠지만 타투를 사랑하는 모든 이들에게 한마디만 하고 싶다. 타투는 당신의 무기가 아니다. 당신을 표현하는 하나의 방법이고 개성일 뿐이다. 타투를 너무 미워하지 말아주라. 지금까지도 타투를 할지 말지 고민하는 사람들이 많다. 아, 나도 진짜 하고 싶은데 아 왠지 어쩌고저쩌고저쩌고 할까봐 등등. 나는 항상 얘기한다. 너가 진짜 하고 싶었잖아? 이미 네 몸에는 타투가 있을 거야. 이상.